안녕하세요. 릴리스 가든입니다. 오늘은 로제트 스티치와 트위스트레이지데이지 스티치를 이용하여 유칼립투스를 수놓아 보려고 합니다. 유칼립투스는 우리가 한 번쯤은 맡아봤을 정도로 널리 사용되는 상쾌한 향의 나무입니다. 또 다른 영문명으로는 gum tree라고 해서 껌 종류에도 많이 사용되는데 요즘은 essential oil이나 허브 향의 한 종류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실제 생활에서는 많이 이용되지만 유칼립투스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잘 모르는데요. 오늘은 잎이 길고 동글동글한 열매가 달린 유칼립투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줄기 부분은 outline stitch로 완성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동그란 열매는 로제트 스티치를 사용할 건데요. 로제트 스티치는 바늘 양 끝에 실을 감아 동그라미 모양을 만들 수 있는 비교적 쉬운 입체자수 스티치입니다. 바늘을 두 개 사용할 건데요. 실이 없는 일 번 바늘을 삼 등분한 원 안에서 영상과 같이 원단을 떠줍니다. 이번에는 실이 있는 이 번 바늘을 일 번 바늘 아래쪽에서 나와 일 번 바늘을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열 번 감아줍니다. 다 감았으면 바늘을 일 번 바늘 위쪽 아래로 넣어줍니다. 일 번 바늘을 빼내고 이 번 바늘을 감긴 실 안쪽에서 빼주어 위쪽으로 한 땀 넣어줍니다. 다시 바늘을 안쪽에서 빼내고 바깥쪽 아래로 한 땀 넣어주어 스티치를 고정시켜줍니다. 로제트 스티치는 이렇게 바늘을 두 개 이용하는 방법과 실이 있는 바늘 한 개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이번엔 다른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. 먼저 동그라미 위 아랫부분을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한 땀씩 만들어줍니다. 바늘은 위쪽 스티치 오른쪽에서 나와 위아래 스티치 안쪽으로 번갈아가며 실을 걸어줍니다. 똑같이 열 번을 걸어주고 위쪽 스티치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줍니다. 그러면 아까와 똑같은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
이번에는 트위스트레이지데이지 스티치로 잎을 완성해 보겠습니다. 먼저 잎의 한 땀 길이를 정했을 때 아래에서 실을 빼내어 시작합니다. 실을 오른쪽으로 두고 바늘을 영상과 같이 원단을 떠준 채로 놓고 실을 바늘 위쪽으로 돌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감아준 뒤 바늘을 빼냅니다. 그러면 실이 고리 안쪽에서 걸리는데 위로 한 땀 넣어주면 스티치가 완성됩니다. 이, 삼 밀리미터 내려와 다시 바늘을 빼주고 영상과 같이 원단을 떠준 채로 실을 바늘 위쪽으로 돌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감아준 뒤 바늘을 빼냅니다. 이를 반복하여 면을 채워주겠습니다. 오른쪽 면이 완성되면 왼쪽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바늘을 시작점에서 빼내어 줍니다. 실을 왼쪽으로 둔 채 바늘을 영상과 같이 원단을 떠줍니다. 실을 바늘 위쪽으로 돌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감아준 뒤 실을 빼내어 줍니다. 고리 위쪽으로 한 땀 넣어주어 스티치를 마무리합니다. 이렇게 왼쪽은 오른쪽의 반대로 스티치를 넣어주면 됩니다. 실의 방향성을 찾기 어려울 땐 수성펜으로 중간중간 사선을 그려주면 수놓기가 좀 더 수월합니다.
잎사귀도 두 가지 색상을 사용했는데요. 모두 디엠씨 이십오 번 사이고 실색상은 자막을 참고해주세요. 나머지 유칼립투스의 열매도 두 가지 색상을 사용하여 완성해 보겠습니다. 입체 스티치이다 보니까 실을 걸어줄 때 옆에 완성된 스티치를 건들 수도 있으니 좀 더 편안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로제트 스티치는 실을 팽팽하게 감아주면 약간 타원형의 스티치가 완성되고 느슨하게 감아주면 좀 더 동그란 모양의 스티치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조금 색다른 스티치를 사용하여 술을 놓아보았는데요. 향이 느껴지시나요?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 되시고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오늘도 릴리스 가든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